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요즘에 라부부 언박싱을 하죠? 제가 잘못했네요. 다시 할게요. 안녕하세요, 도훈입니다. 오늘은 이 코드로 코드를 찍는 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바코드를 스캔 후 이 팝마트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이 아래 있는 것을 클릭을 하기 전에 긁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번호에 있는 것 엄마가 긁어주네요. <laughs> 어떤 번호이지? 그냥 제가 긁어드릴게요. 저 보세요. 긁어줬습니다. 그 다음엔 이걸로 다 바코드를 스캔 전 다시 스캔해줍니다. 이 버튼을 다시 눌러주고 이 코, 이 바코드를 다시 스캔해주세요. 그리고 이걸로 찍을 수 있습니다. 코드를 찍고 다시 올려드릴게요.